Alright, alright, alright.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육 회가 방송됐습니다. 이번 육 회에서는 광숙 덕분에 술도가에 모인 형제들의 모습과 동석 덕분에 에릭스 호텔에 초대된 광숙이 술에 취해 그만 동석에게 큰 실수를 저지르는 안타까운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특히 호텔 잔디밭에서 술에 취한 채 결혼식을 떠올리는 장면에서는 먼저 떠난 남편이 얼마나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을까 하는 마음에 광숙이 더욱 안쓰럽게 느껴졌는데요. 그래서 이 장면을 보고 함께 울었다는 시청자들도 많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육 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오 회 엔딩에서는 장광주 출시를 기념하기 위해 모이자는 광숙의 손편지를 받고 감격하는 형제들의 얼굴이 비춰지며 끝났었죠. 형제들은 형수의 부름에 모두 술도가집에 모이고 광숙은 못마땅해 하는 엄마의 기분을 맞춰가며 시동생들을 맞이합니다. 광숙은 장수가 마지막으로 만든 술이라며 장광주 네이밍에 대한 설명과 장수가 이 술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말해주고 이에 시동생들은 모두 광숙에게 유구무원입니다. 이 자리에서 광숙에게 미안했던 흥수는 둘째 천수를 향해 큰형이 갔으니 둘째가 맡아야 되는 거 아니냐며 지금 백수라 시간 여유도 많으면서 형수를 돕지 않는다고 원망의 말을 쏟아내 천수의 아픈 곳을 건드렸습니다. 안 그래도 그런 부담감도 가지고 있고 가정사도 힘들고 형수 보기도 미안하던 차에 동생의 비난을 받자 천수는 동생의 멱살을 잡으며 몸싸움으로 번지고 분위기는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동생의 말에 기분이 착잡해진 천수는 집으로 가던 길 우연히 동창 미순을 만나게 되는데요. 미순은 천수의 고민을 듣고 위로와 함께 장광주의 판로에 도움을 주겠다고 합니다. 이에 고마운 마음이 든 천수는 갖고 있던 장광주를 미순에게 건네줍니다. 과연 이 두 사람은 언제쯤 자신들의 상황을 솔직하게 터놓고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될까요? 세리는 경제학 첫 강의 시간에 교수로 온 범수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세리는 전날 이 천재 교수를 복사기 수리기사 취급을 했던 일이 생각나 강의 후 따라 나와 사과했지만 왠지 범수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렇게 세리와 범수의 인연이 시작되나 봅니다. 한편 학교로 형 범수를 만나러 간 강수는 나오는 길에 우연히 봄과 재회하고 아직도 스토커 후유증 때문에 불안해하는 봄에게 자신의 몸에 수호신처럼 지니고 다녔던 해달 펜던트를 선물로 주고 갑니다. 이게 봄이 씨의 걱정과 두려움을 잡아먹을 거라는 용기의 말과 함께 봄은 집에 와서 그걸로 목걸이를 해 걸며 강수를 떠올립니다. 기약 없이 헤어진 두 사람이 다음에는 어떤 우연으로 다시 만나게 되는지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독수리 술도가의 촉을 세우고 있는 신라주조의 독고탁은 광숙이 새로 출시한 장광주가 공격적 마케팅으로 시음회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보고를 듣고 못마땅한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더구나 장광주의 네임택을 떼고 장미애에게 맛을 보여줬더니 촉 좋은 아내 장미애가 독고탁이 만든 술인 줄 알고 맛이 향긋하고 상큼하다며 초대박 나겠다고 극찬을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 장면이 독고탁이 광숙이 술을 출시하지 못하도록 중간에서 어떤 계략을 짜는 복선으로 보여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한편 동석은 장광주를 마시다 새로 출시되는 이 신제품이 잘 팔리지 않으면 길거리에 나앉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던 광숙의 말을 떠올립니다. 동석은 형편도 좋지 않은 사람의 술을 공짜로 받아온 것도 부담스럽고 그 상황에서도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열심히 살고 있는 그녀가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동석은 광숙이 장광주의 모델이라고 하면서도 비싼 가격에 한 번도 마셔보지 못했다는 달파리뇽을 떠올리며 그녀에게 그 술을 꼭 맛보게 해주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동석은 호텔 디너파티 자기 자리를 광숙에게 양보하고 박 실장에게 그 테이블에 달파리뇽을 서빙하라고 말해둡니다. 동석의 배려로 호텔 디너파티에 온 광숙과 주실은 기분이 들뜹니다. 특히 광숙은 지금까지 비싸서 마셔보지 못했던 장광주의 모델 달파리뇽이 나오자 신기하고 설레는 마음에 여러 잔을 마시고 그러다 보니 점점 취기가 오릅니다. 취기를 가라앉히려고 호텔 식당에서 나온 광숙은 자신이 결혼했던 야외 결혼식장을 보며 추억에 잠기고 취한 그녀를 뒤따라오며 바라보던 동석은 혼자 취해 갈지자 걸음을 조마조마하게 걷던 광숙이 잔디밭에 쓰러지자 일으켜 세워주려고 가까이 다가가 손을 내밉니다. 아불싸. 그러자 취한 광숙이 동석을 죽은 남편 장수로 착각해 온갖 해프닝이 벌어지고 이에 난처함에 빠진 동석의 당황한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광숙은 이 엄청난 실수를 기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수습할까요? 다음 회 술에 취해 핸드폰을 잃어버린 광숙이 핸드폰을 찾으러 호텔에 갔다가 아마 동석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것 같은데요. 동석의 실체를 알게 된 광숙은 어떤 태도를 취하게 될지 이후 이야기가 궁금해 주말이 기다려집니다.